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
네, 안녕하세요. 어, 천백오십구 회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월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녹화 방송입니다. 어, 엘지전자 스튜디오 삼, 사 일 오픈 이노베이션 데이 구월 이십육일까지 지원하시면 되고요. 제이 서울 핀테크랩 신규 입주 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시월 이십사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원원 멘토링 참여 기업은 수시로 모집받고 있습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어, 스타트업은 역경매식 도시락 케이터링 단체 주문 플랫폼인 따끈을 운영하는 그로우밋입니다. 이게 단체 주문이, 어, 뭐, 저희도 행사 많이 하지만 많이 주문하는 편이죠. 뭐 도시락, 간식박스, 뭐 케이터링, 핑거푸드 뭐 등등등이 있죠. 음, 이런 수요와 공급이 달, 단절돼 있죠. 여기저기 그냥 서칭해보고 주문하는 이런 형태고, 저희가 투자했었던 달리셔서 요즘에 좀 힘들긴 한데 이 플랫폼을 운영하긴 했습니다. 네, 근데 아무튼 좀 지금 달리셔스가 좀 어렵죠. 그 고객이 선요청, 판매자 후견적, 역경매 방식으로 이렇게 해결하는 그런 형태이고요. 그렇게 역경매 방식으로 하다 보니 좀 저-, 정확한 견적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뭐 어떤 날짜에 어떤 케이터링을 하겠다라고 하면 견적서를 받고 또 이력을 보고 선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은 삼, 한 뭐 요청서만 작성하면은 판매자가 조건에 맞는 이제 견, 그 조, 조건에 맞는 그런 딜만 견적서를 보내면 되겠죠. 그래서 이 뭐 다양한 워크숍, 뭐 홍보 이벤트, 교육 등등에 쓰입니다. 저희도 뭐 많이 부르죠. 이게, 어, 지금 <clears throat> 일단 쏨 시장이 한 백삼십오억 원 정도 비투비 시장을 타겟했고, 어, 특정 지역에 뭐 한 이 정도 시장도 과점하게 되면 나름대로 의미 있는 시장 도모할 수 있는 전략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지역에 어떻게 할 건지까지 좀 써줘도 더 좋을 뻔하긴 했네요. 네, 팀 소개입니다. 음, 그, 이 업계 이런 바닥부터 이게 많은 경험치를 가지고 창업을 했네요. 그래서 저기 보면은 야옴 피오씨에도 선정이 됐고요. 어, 또 여러 이제 정부 지원 사업에 선정되면서, 음, 성공 가능성을 높여가는 그런 회사입니다. 오늘 따끈 소개해드렸고요. 어, 돌아오는, 그러니까 화, 화요일이죠. 화요일은, 어, 저희가 투자했습니다. 외식업의 브랜드의 성장을 지원하는 이 수발주 자동화 플랫폼의 플랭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한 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